혈당지수도 0, 칼로리도 0이어서. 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친구 빼린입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먹는 음식 중에서 설탕 안 들어간 음식 정말 찾기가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 설탕, 다이어트엔 정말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탕을 먹으면 왜 살이 찌는지, 그렇다면 이 설탕을 대체할 수 있는 감미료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추천해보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대표적인 설탕의 단점 두 가지를 대체 감미료들이 어떻게 보완할 수 있는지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설탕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면서 지방을 축적시킵니다. 우리 몸에 일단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이 들어가게 되면 혈당이 훅 올라요. 이걸 낮추려고 인슐린 분비가 많이 되면서 먹는 족족 지방으로 쌓이게 됩니다. 여기서 이런 대체 감미료들을 쓰게 되면 혈당을 빠르게 올리지 않으면서도 단맛을 낼 수 있어요. 이와 함께 인슐린 분비와 지방 축적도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설탕은 영양가는 없고 칼로리만 높다. 설탕을 empty 칼로리, 빈 칼로리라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열량은 되게 높은데 영양가는 하나도 없다고 해서 빈 깡통 같은 식품이다, 이렇게 부르는 말입니다. 설탕은 이렇게 우리가 먹는 음식의 대부분에 들어가서 영양가는 없으면서 칼로리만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럴 때 감미료들을 쓰게 되면 빈 칼로리를 낮출 수 있으면서도 단맛을 낼 수 있으니까 설탕으로 인한 빈 칼로리를 대폭 줄일 수 있습니다. 설탕 대체 감미료는 기본적으로 혈당을 빠르게 올리지 않으면서 칼로리는 없어야 하고요. 요리 맛을 해치지 않을 정도의 단맛을 내줘야 합니다. 그래서 저 빼린이가 이 세 가지 기준에 맞출 수 있는 설탕 대체 감미료 6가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스테비아. 스테비아 정말 많이 알고 계시죠? 스테비아 같은 경우에 남아메리카에서 서식하는 민트잎 같은 식물 잎에서 추출한 천연감미료예요. 혈당지수도 0, 칼로리도 0이어서 다이어트 하실 때 쓰기 굉장히 좋고요. 설탕의 200에서 300배까지의 단맛을 낼 수 있어서 소량으로도 단맛 구현이 가능합니다. 근데 문제는 맛이에요. 스테비아 같은 경우엔 강한 단맛과 함께 강한 쓴맛, 그리고 청량감이 느껴져요. 특히 순수 스테비아 100% 같은 경우에 이 맛들이 너무 세서 약간 거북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대부분 당알코올이랑 섞여서 나오는데, 이게 에리스리톨이랑 섞인 경우엔 괜찮은데 말토덱스트린이라는 당알코올과 함께 섞이게 되면 이게 오히려 혈당을 설탕보다 더 빨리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테비아 같은 경우에는 부작용으로도 논란이 굉장히 많았어요. 하루 섭취 권장량이 2스푼 정도인데 이걸 과량으로 섭취하게 되면 구토, 복통 이런 소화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에리스리톨. 에리스리톨 같은 경우에는 포도, 배, 복숭아, 수박 같은 과일에서 추출한 당을 발효시킨 당알코올이에요. 혈당지수 0, 칼로리도 0이어서 마찬가지로 다이어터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문제는 또 맛이에요. 이게 당도가 설탕의 60에서 70%밖에 안 돼서 강한 단맛을 내기에는 조금 부족합니다. 그리고 약간 특유의 화한 맛, 그리고 비누향이 좀 나요. 그래서 이거를 거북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좀 있으시고요. 특히 베이킹할 때 사용하게 되면 이게 나중에 빵이 나오면 빵에서 서글서글하게 씹히는 그런 맛들이 난다고 합니다. 에리스리톨 같은 경우에 명확하게 일일 권장 섭취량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장이 좀 민감하신 분들이 과량으로 섭취하게 되면 소화기 증상이 생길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나한과설탕. 나한과설탕 같은 경우에는 중국 광서성 계림 지역에만 나오는 나한과라는 열매에서 추출한 설탕입니다. 마찬가지로 혈당을 올리지 않으면서도 칼로리는 0이고요. 이 나한과 100% 설탕 같은 경우에는 설탕의 200에서 300배의 단맛을 낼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이렇게 너무 달게 되면 당도 조절하기가 좀 힘들겠죠. 이 몽크프루트 sweetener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에리스리톨이랑 좀 섞어서 설탕의 당도랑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에리스리톨 함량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궁금해서 본사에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이게 회사 비법이라고 공개는 안 했습니다. 근데 나한과 슈가가 훨씬 달다는 걸 감안했을 때 아마 이 제품 대부분은 에리스리톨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색깔 같은 경우에는 거의 설탕이랑 유사하고요. 입자도 굉장히 설탕 같아요. 이거 진짜 설탕 맛이에요. 거의 백설탕 맛이고 그 나한과 슈가가 너무 달다고 했잖아요. 이것도 엄청 달아요. 설탕보다 좀 더 단 것 같고 입자가 굉장히 고와서 베이킹할 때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볶음이나 찌개류에도 다양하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알룰로스. 알룰로스는 여기 포장해서 보시는 것처럼 포도나 무화과에서 추출한 당으로 만들어진 설탕이에요. 시중에는 이렇게 가루 타입이랑 액상 타입이 나와요. 가루 타입 같은 경우에는 혈당 지수도 0이고 칼로리도 0입니다. 근데 주의하셔야 될 게 이 액상 타입이에요. 알룰로스 말고도 프락토올리고당, 스테비아 이런 것도 들어있고 끈끈한 점성을 내기 위해서 잔탄검이랑 당류 가공품이 좀 더 들어있어요. 아무래도 첨가물이 좀 들어있다 보니까 이 가루 타입에 비해서는 칼로리를 좀 더 올릴 것 같고요. 혈당 수치 같은 경우도 좀 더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여기서 칼로리도 10분의 1이라고 하고 우리가 보통 설탕으로 막 고구마 마탕, 조림 같은 거 만들기 힘들잖아요. 그렇게 끈끈한 맛을 내야 할 때는 이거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물엿처럼 생기긴 했는데 점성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엄청 달아요. 제가 사실 이런 소스 같은 거 좋아해서 물엿도 몇 번 먹어봤는데 근데 물엿이나 뭐 조청 같은 그런 꾸덕한 단맛보다는 살짝 덜해요. 그래도 뭐 조림이나 멸치볶음엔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이거 알갱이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제가 이거 좀 부신 건데 그래도 알갱이가 많이 남아있습니다. 이것도 엄청 달아요. 저는 이 설탕 대체 감미료라고 해서 약간 단맛이 덜할까 했는데 이것도 엄청 달고요. 조금 차가운 맛이 느껴져요. 청량감이라고 하죠. 기존 설탕에 비해 청량감이 좀 더 느껴지고 약간의 화한 맛? 마찬가지로 설탕을 대체해서 뭐 반찬이나 이런 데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신에 베이킹 하실 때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알갱이가 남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프락토올리고당. 프락토올리고당 같은 경우에는 뭐 양파, 아스파라거스, 치커리 같은 뿌리 채소에서 추출한 당이에요. 유산균 먹이로 많이 알고 계시죠? 프리바이오틱스인데 평소에 유산균 먹어도 별로 효과가 없다 하시는 분들이 같이 드시기에 굉장히 좋아요. 유산균을 일단 넣고 유산균 먹이까지 같이 들어가는 거니까 훨씬 효과적이겠죠. 프락토올리고당 같은 경우에도 혈당은 올리지 않으면서 칼로리도 0이에요. 약간 설탕 느낌이 없어요. 프림 같은 느낌이 들고 되게 부드럽죠.
이거는 설탕의 단맛은 절대 아니고 약간 먹으면서도 전분 먹는 느낌이 좀 나요. 이거는 요리에 사용해도 거의 단맛이 많이 안 느껴질 것 같아요. 이 앞에서 먹었던 설탕들에 비해서 한 단맛이 60, 70%? 이 정도밖에 안 느껴지고, 사실 이 제품 찾아봤을 때 대부분 뭐 요리에 넣는다 이런 말은 거의 없었고요. 요거트에 좀 뿌려서 섞어 드시거나 아니면 샐러드에 드레싱 같이 그렇게 뿌려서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프락토올리고당이 변비에 되게 좋잖아요. 부작용으로 10g 이상 섭취하게 되면 가스, 설사, 장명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2, 3g 미만으로 요거트에 살짝 섞어서 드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코코넛슈가. 코코넛슈가 같은 경우엔 코코넛 수액을 그대로 증발시켜서 만든 거예요. 화학적 정제 과정을 거의 거치지 않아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입니다. 그런데 저는 사실 이거 넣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다이어터 관점에서 보자면 설탕보다는 약간 나은 설탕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설탕에 비해 이눌린이라는 섬유질이 좀 들어있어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기타 비타민, 아연, 철 이런 영양적으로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건강적으로 좀 더 낫다 이런 건 있는데요. 그런데 다른 대체 감미료들에 비해서 혈당을 높이는 편이고요. 칼로리도 마찬가지로 설탕이랑 비슷하게 있습니다. 굉장히 맛있게 생겼어요. 근데 이거 입자 같은 경우에는 설탕보다 좀 굵어요. 그리고 색깔도 되게 황토색에 가까워서 흰색 반죽이나 흰색 요리 같은 데 넣기는 요리의 색감을 망칠 수 있지 않을까. 이거 너무 맛있어요. <laughs> 여기서 진짜 코코넛 맛이 나고 다른 설탕에서 느낄 수 없는 풍미가 나요. 맛있다. 이거 커피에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역시 칼로리가 높은 만큼 맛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대체 감미료들보다 진짜 훨씬 맛있어요. 이거는 설탕 맛이 아니라 이것만 먹어도 될 것 같은 되게 맛있는. 네, 이렇게 6가지 설탕 대체 감미료들을 알아봤는데요. 얘네들 어떻게 하면 잘 활용할 수 있는지 활용 팁 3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일 권장량을 꼭 확인한다. 설탕 대체 감미료가 아무래도 혈당 지수도 없고 칼로리도 0이다 보니까 과도하게 넣어서 드시는 분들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주의하셔야 될 게 스테비아나 에리스리톨 그리고 프락토올리고당 같은 경우에는 과량으로 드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소화기 장애 일으킬 수 있다고 했죠. 반드시 일일 권장량을 확인하시고 복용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성분 및 퍼센트를 확인한다. 설탕 대체 감미료 같은 경우에는 순수 100% 그 천연 성분으로만 이루어진 감미료들은 거의 없어요. 이 스테비아나 나한과 제품 같은 경우에도 에리스리톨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었잖아요. 이 액상 제품 같은 경우엔 꾸덕한 식감 내려고 요리당이 많이 첨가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자일로톨 제품 같은 경우엔 그냥 순수 설탕이 섞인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꼭 퍼센트 확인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용도를 정확히 한다. 조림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액상 타입 하시면 되고요. 뭐 샐러드랑 요거트랑 섞어서 드시겠다 하시면 이 프락토올리고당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 팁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다이어트 식품 같은 경우엔 대부분 이 대체 감미료들이 들어갑니다. 설탕 대신에 알룰로스가 들어갔는지 스테비아가 들어갔는지 이런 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단맛을 내기 위한 이런 감미료들이 굉장히 개발이 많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혈당지수 0, 칼로리도 0이면서 설탕 물엿을 완전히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은 없습니다. 또 많은 감미료들이 화학적 제조 공정을 거쳐서 만들어지니까 안정성 문제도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가장 좋은 건 단 음식 자체를 점점 줄여나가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이런 대체 감미료들을 이용해 보시는 거예요. 오늘 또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응원하면서 이상으로 빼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